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어느 날 새벽, 이찬원의 집 앞에 한 남자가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다. 그 시간은 새벽 2시. 세상은 아직 고요했고 사람들의 감정조차 잠든 시간이었지만 이찬원은 그 소리에 잠에서 깨고 문을 열었다. 그리고 그 순간 25년간 가슴 깊숙이 묻어두었던 진실과 마주했다. 문 앞에 서 있던 남자는 바로 그의 친구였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운명의 대면 앞에서 이찬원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무릎을 꿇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그 눈물은 오랜 상처와 갈등, 원망과 용서, 그리고 진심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였다. 그의 인생에서 값어치라는 단어는 공백이었다. 그는 그 공백을 음악으로 채워나갔다. 고통을 노래로 승화시키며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의 감성은 늘 깊고 절절했다. 사람들은 그의 음악에 위로를 받았지만 정작 그는 그 누구보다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었다. 팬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느낀 울림은 사실 그의 인생에서 묵묵히 견뎌온 시간들이 녹아든 결과였다. 25년의 침묵 끝에 나타난 친부는 누구였을까? 그리고 왜 지금 이 순간에야 모습을 드러낸 것일까? 그동안 그는 아들의 존재를 알고 있었을까? 혹은 알고도 외면한 것이었을까? 이런 수많은 질문들이 이찬원의 마음속에 밀려들었지만 그는 그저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리고 그 장면은 전국의 팬들마저 숨을 죽이게 만들었다. 이 사건이 알려지자 언론과 대중은 엄청난 충격에 빠졌다. 25년간 친부의 존재를 숨긴 채 살아온 이찬원이 어쩌면 가장 힘든 삶을 버텨온 진짜 스타였다 라는 평가가 이어졌다. 연예계에서도 이찬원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다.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가족이라는 존재는 마음을 건드리기 마련이고 그 진실을 대중 앞에서 고백한 그는 분명 용기 있는 사람이라 할 수 있었다. 이찬원은 항상 부드럽고 따뜻한 이미지로 사랑받았다. 하지만 이번 고백을 통해 사람들은 그의 내면의 단단함과 성숙함, 그리고 얼마나 깊은 외로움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꿋꿋이 걸어온 사람인지를 알게 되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화려한 조명을 받지만 그 이면에는 누구보다도 조용하고 외로운 밤을 살아온 한 인간의 그림자가 있었다. 이후 이찬원은 한 방송에서 이렇게 털어놨다. 나는 누구에게도 원망을 하지 않아요.
다만 진실을 마주하고 싶었고 이제야 나 자신을 이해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 말은 단순한 고백이 아니었다. 그것은 삶을 껴안고 상처를 인정하며 그 안에서 다시 일어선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깊이 있는 고백이었다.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이 같은 용기가 그를 더욱 성숙한 예술가로 만들어줄 것이라 말한다. 그의 감성은 단지 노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온 모든 경험과 선택에 녹아있기 때문이다. 어떤 이는 이찬원의 음악을 듣는다는 것은 그의 인생을 함께 여행하는 것이라 평하기도 했다. 그만큼 그의 이야기는 이제 단순한 가수의 이야기를 넘어 한 사람의 삶의 기록이 되고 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사적인 이슈가 아니었다. 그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외면하고 있는 가족, 관계, 상처와 화해에 대한 이야기였다. 이찬원은 이 주제를 음악보다 더 진한 현실로 풀어냈고 그의 고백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공감이라는 선물을 안겼다. 과연 누가 그를 단지 스타라고만 할 수 있을까? 그는 이제 한국 대중문화의 진정한 이야기꾼이자 감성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한편 그의 팬들은 이번 사건 이후 이찬원에 대한 지지를 더욱 굳건히 다지고 있다. 그가 걸어온 길이 곧 그의 노래고 그의 진심이다 라는 메시지가 SNS에 넘쳐났으며 그를 향한 격려와 감사의 댓글이 끊이지 않았다. 누군가는 지금까지도 훌륭했지만 이제야 진짜 이찬원이 완성된 것 같다라고 적기도 했다. 그는 현재 친부와의 관계를 조금씩 회복해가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자신과의 관계를 정리해가고 있다. 음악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던 그가 이제는 자신의 삶조차도 아름답게 채워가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그 여정은 앞으로의 노래에 더욱 깊은 감정을 담아낼 것이다. 이찬원은 늘 사람들에게 말한다. 진실은 때로 무섭지만 결국 나를 자유롭게 만들어줘요. 그 말은 마치 그의 삶 자체를 요약한 한 문장처럼 울림을 준다. 이제 우리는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삶 그 자체를 응원하게 된다. 그날 새벽에 무릎 꿇고 25년의 침묵을 깨고 마주한 진실. 그것은 이찬원이라는 사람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고 우리 모두에게도 진실을 마주할 용기를 선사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다음 이야기, 그의 다음 노래를 기대하며 오늘도 그를 응원한다. 진실은 때때로 말보다 강하다.
이찬원이 새벽에 무릎을 꿇고 흘린 눈물은 단순한 상봉의 감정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가슴에 담아뒀던 상처가 터진 순간이었다. 그는 그동안 대중에게 따뜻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로 알려졌지만 그 내면에는 결핍과 고독, 그리고 참을 수 없는 공백이 있었다. 음악으로 치유해온 자신의 마음, 그리고 팬들에게 전해온 위로는 어쩌면 자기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었는지도 모른다. 이 장면은 우리가 익숙하게 보던 연예인의 모습이 아닌 한 인간으로서의 이찬원을 보여준다. 우리는 그동안 그의 노래에 감동받았지만 과연 그의 삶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있었을까? 여러분은 가족이라는 단어에 어떤 감정을 담고 계신가요? 용서는 시간이 지나면 가능한 걸까요? 아니면 그저 익숙해지는 걸까요? 이찬원의 고백, 대중은 왜 그에게 더 큰 박수를 보내는가? 대중은 진심에 반응한다. 연예계는 종종 가식과 연출로 뒤덮이지만 이찬원의 이번 고백은 오히려 진실이 얼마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를 증명했다. 25년의 침묵을 깨고 친부와 마주한 순간은 단순한 가족 재회가 아니라 자신을 설명할 수 없었던 과거의 퍼즐을 드디어 완성하는 일이었다. 이번 사건은 단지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서 사회적 화두를 던진다. 수많은 사람들이 반절된 가족, 외면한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 그들 역시 이찬원처럼 용서와 이해 사이에서 방황하고 있다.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 간극을 좁히려 했고 그 과정에서 대중은 더 많은 공감과 응원을 보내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타인의 고백에 더 뜨겁게 반응할까? 그것이 우리 안에 외면한 감정을 대신 풀어주기 때문은 아닐까? 25년간 감춰진 존재, 이찬원은 왜 지금에서야 문을 열었을까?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인간은 중요한 감정적 사건을 마주할 준비가 될 때까지 오랜 시간이 걸린다. 이찬원이 25년 동안 아버지와의 재회를 하지 않았던 이유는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려는 본능적 방어기제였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이제 그는 무대 위에서 단단해졌고 사람들의 사랑을 통해 자신을 수용하는 법을 배웠다. 그래서 마침내 진실을 마주할 수 있었던 것이다. 중요한 건 타이밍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 진실 앞에 설 수 있는 준비가 되었느냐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 삶에서도 마주하지 못한 진실들이 있다면 그것은 아직 우리가 준비되지 않아서일까? 여러분도 혹시 마음 한구석에 감춰진 감정은 없으신가요? 여러분은 만약 25년 만에 친부를 만난다면 어떤 감정을 느끼실 것 같나요?
용서란 감정은 시간이 필요할까요? 아니면 결단이 먼저일까요? 이찬원처럼 당신도 누군가와 마주하고 싶은 진실이 있으신가요? 이제는 단순히 스타가 아니라 사람 이찬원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찬원, 당신의 진심이 우리의 마음에 닿았습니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어느 날 새벽, 이찬원의 집 앞에 한 남자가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다. 그 시간은 새벽 2시. 세상은 아직 고요했고 사람들의 감정조차 잠든 시간이었지만 이찬원은 그 소리에 잠에서 깨고 문을 열었다. 그리고 그 순간 25년간 가슴 깊숙이 묻어두었던 진실과 마주했다. 문 앞에 서 있던 남자는 바로 그의 친구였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운명의 대면 앞에서 이찬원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무릎을 꿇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그 눈물은 오랜 상처와 갈등, 원망과 용서, 그리고 진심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였다. 그의 인생에서 아버지라는 단어는 공백이었다. 그는 그 공백을 음악으로 채워나갔다. 고통을 노래로 승화시키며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의 감성은 늘 깊고 절절했다. 사람들은 그의 음악에 위로를 받았지만 정작 그는 그 누구보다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었다. 팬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느낀 울림은 사실 그의 인생에서 묵묵히 견뎌온 시간들이었다.